우선 김거성 목사님의 그 증언집, 설교집 출판을 어, 축하합니다. 제가 개인적으로 굉장히 존경하고 젊었을 때 그 그의 책을 통해서 신학적 상상력을 배운 장공 김재준 목사님이 계세요. 김재준 목사님의 제자거든요. 근데 보니까 김재준 목사님보다도 더, 더 인간적으로 우리의 역사 현실 속에서 하나님과 그리스도 예수와 역사적인 예수와 부활의 예수를 만나게 해주는 분이다 해서 그, 그 제가 존경하는 김재준 목사님의 호가 장공인데 긴 비움이란 말이죠. 길장자의 빌공자인데, 그래서 자기 친구 송 목사가 친구한테 준 그 호입니다. 그런데 내가 이 책을 보고 또 김거성 목사의 그, 그 책 쓰기 전에 삶을 조금 아니까 겹쳐서 보면은, 아, 장공의 제자구나. 장공은 긴 비움을 했는데 김거성 목사는 깊은 비움을 그 아픔 속에서 겪었구나. 그래서 깊을 심자, 길장자가 아니고 심공이면은 장공의 제자가 될 수 있겠다 하는 그런 느낌을 느껴서 심공 선생의 책을 어, 세상에 이렇게 나오게 된 것을 기쁨으로 생각하고 내 책이 나온 것처럼 기쁘게 생각합니다. 아무쪼록 한국에 예수도 없는 교회가 많고 하나님 없는 교회가 많고 미신들이 많고 무속들이 많은 한국 교회에서 이 김거성 목사의 어, 그날이 오면, 그날에는 무속도 없고 무당도 없고 어, 개인의 영달, 개인의 출세, 몸의 건강 이런 것만 강조하는 천박한 한국 교회에서 신선한 복음의 바람이 불어올 수 있기를 바랍니다. 축하합니다. 김 목사님 축하합니다.